사장님이 나보고 왜소해 보인다고 많이 먹을 수 있겠냐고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보인다.
<laughs> 일, 일러서 봐.
아니, 키가 엄청 커요. 거인이에요, 거인. <laughs> 별명 거인이에요, 거인. 엄청, 엄청 크시죠?
그죠? 어. <laughs> 많이 놀라시.
지금 내 자기 오늘 왜 이렇게 미씨 아줌마처럼 입었어?
난 미씨 아줌마인데 아줌마처럼 입지 뭐.
좀 그 오늘 스타일이 미인인데 미인?
할머니처럼 입어야 돼?
미씨 아줌마 미인?
자기 오늘 스타일이 초등학생이야.
왜?
초딩.
초딩이라고? 네, 오늘은 저희가 구미 새마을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달려!
대구에 서문시장이 있다면 구미에는 중앙시장이 있지. 구미에 어? 중앙시장을 자랑을 해야 해요.
너무 서문시장만 알아주고
중앙시장도 있어요.
구미 중앙시장을 몰라주길래 우리가 한번 중앙시장에서 한번 오늘 한번 달려보자.
근데 또 다들 몰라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은근 꽤 큰 편이야.
음, 어, 오늘 우리가 뭐 갈 맛집을 정했지, 자기는?
맛집도 많고. 오늘 정해놨지. 무침족발. 여기 만두집도 여기 맛집이잖아.
음,
아, 사람들 많다. 여기는 이제 족발, 족발 골목.
벌써 냄새가 좋다.
파파순대 여기도 맛집이고, 김간에도 있는데 김간에도 맛집이고.
어디 가는데 우리는 오늘? 어.
파파순대 왕족발로 저희 먹는 것만 촬영할까요?
안녕하세요. 어.
아, 맛있겠다 족발. 어, 무침족발 소자 하나랑 이슬 한 병.
아, 국물 같은 것도 나와?
국물 나오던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니, 회오리 하는 거지.
어, 자기가 술을 <laughs> 많이 안 마셔본 사람 같아.
난 안 돼. 난 그런 기교를 안 부려.
그냥 들이붓잖아.
그냥 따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들이부으니까 우리는.
어우, 시원해. 소주. 세팅을 해놔, 자기.
응.
아니, 안주 나오기 전에. 나왔다.
네, 감사합니다. 아, 무침족발 나왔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냄새가 너무 고소해. 맞지?
응.
다른 지역에는 이 무침족발이 없을 수도 있어. 오늘 아내가 몸이 안 좋아서 물로 마실게요. 물로. 저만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한 입 먹어주세요. 근데 냄새가 달라. 일반 족발이랑.
진짜 맛있겠다, 근데.
어. 또 너 싸서 먹는 거야.
음.
응.
사막.
그렇지. 어때?
음.
다르지?
네, 콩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또 술 먹기 좋게 국물까지도.
음. 너무 맛있다. 음.
완전 다르지?
와. 이거 우리 엄마 오면은 이거 우리 포장해서 가볼까?
완전 다르지?
응.
근데 다른 지역 이유 잘 없는지 모르겠어.
그럼 자기가 다른 지역에 가서 해봐.
아, 내가?
너무 맛있는데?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나는 퍽퍽할 줄 알았는데 부드럽고 미지근해.
차가 어뜨거? 아, 미지근해.
배가 안 고팠는데 되게 맛있네.
저도 이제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아, 살코기도 많고 비계도 되게 조화가 좋네. 이렇게 싸서.
음.
아, 진짜 맛있어.
<laughs>
<laughs> 웃음이 나는 맛?
음.
어, 진짜 맛있다. 이렇게 안에 마늘이랑 고추랑 이렇게 파랑 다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이래서 맛있나?
이게 다른 족발 따로 올 수 없는 맛이야.
음, 그러네. 나 너무 나는 솔직히 너무 샐러드 같이 가벼운 맛이라고 생각했거든.
음. 음. 이게 나 좀 추억의 맛이야.
아,
나 엄마가 맨날 여기 중앙시장에 놀러 온다 하면 맨날 이거 무침 족발 포장해 왔단 말이야. 그때 난 근데 이게 무침 족발인지도 몰랐어. 그 맛이 난 너무 그립더라고. 아, 근데 이게 너무 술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 <laughs> 이게 명물이야, 명물. 달려.
국밥 시킬라 했을 때 자기가 좀 눈빛이 안 좋았을 때.
내가 말렸잖아. 원래 국밥 시키려고 했는데 이게 국물이 나오거든요.
어. 아, 진짜 너무 가성비 좋.
이, 음, 이만 원.
이게 소자거든요? 이만 원.
이 정도 이만 원이면 너무 가성비 좋지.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아, 좀 달려볼게.
어. 무침 족발 달려.
고추 달려!
<laughs> 원고추.
이렇게 살코기도 있어. 상추에 싸서 먹겠습니다. 자기 한 잔 줄게.
음.
술 먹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물 먹는 사람 어때?
상관없어.
아, 진짜?
<laughs> 같이 마셔주면.
음.
자, 짠. 근데 이 무침 족발 맛이 궁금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음. 기본적으로 엄청 고소하다 해야 되나?
네, 마늘.
아, 마늘 때문에 알싸하고 고소한 맛이 있어.
음. 기름, 참기름? 양파 이런 게 맛있지.
아내가 이제 촬영 안 할 때는 술을 못 마시게 해서 촬영 때만 마시고 있습니다.
아, 당연하지.
좀 약간 촬영 날만 기다려지는.
신나.
<laughs>
원래 자기는 유튜브 중에 촬영, 뭐 편집, 뭐 이런 식으로 딱 단계가 있잖아.
음.
그 중에서 제일 싫은 게 뭐야?
음. 난 촬영이었지.
촬영?
음.
왜? 나랑 하면 재밌지 않아?
촬영할 때마다 싸워서. <laughs>
맞아. 부부는 뭘 같이 하면 안 된다는 게 딱 맞는 소리야.
근데 이제 술을 먹게 되면서 촬영할 때 너무 행복해요.
음.
제가 아내 때문에 담배도 끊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끊게 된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연애할 때 자기가 내 앞에서 안 폈잖아.
음. 진짜 담배 피는 사람 싫어했어요.
안 폈잖아, 그때. 나랑 있을 때.
결혼하고 나서도 자기 앞에서 핀 적은 없어.
아니, 그러니까 나랑 있을 때는 안 폈잖아.
안 폈지.
그러고 이제 집에 가서 막 폈나 봐요.
솔직히 속마음으로 빨리 집에 가고 싶었어. 담배. 담배 피는 사람은 공감할 거야. 여자친구가 담배 못 피게 하는 사람들은 다 집에 빨리 가고 싶다 하더라고. 많이 피고 싶어서.
근데 결혼을 하니까는 이제 한 번씩 담배를 피는 모습이 피러 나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 자기 건강에 너무 좀 한 갑 정도 폈지, 하루에.
그렇지. 하루에 한 갑.
그래서 엄청 그걸로 싸웠어요.
아내가 제가 너무 걱정이 돼서 담배를 다 부러뜨렸어요.
음. 통째로 한갑 이거를 이렇게 부러뜨려서 변기통에 막 약간 퍼포먼스.
<laughs> 그 이후 제가 충격을 먹어가지고. <laughs>
이 구역의 미 재단. <laughs> 그렇지.
자기가 다 부서뜨리니까 너무 막 화가 나는 거야. 너무 돈이 아깝고.
어. 근데 내 눈은 약간 돌아있어.
자기는 너무 돌아있었지.
어, 어.
제 몸이 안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맞아. 지금 손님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응.
역시 맛집은 맛집이다.
아, 근데 이, 아, 왜 이렇게 맛있지? 무침족발 들어보셨어요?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건데. 근데 다른 지역 분은 잘 모를 거야.
음. 음.
자. 아, 이 국물까지 완벽한데. 이제 담배 끊고 내가 아팠잖아.
아픈 얘기는 하지 마.
아. <laughs> 저, 저기, 아, 족발 먹다가 눈물 바닥 될 것 같아가지고 아픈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음.
자기가 거, 내 건강을 많이 챙겨줘.
음.
근데 진짜 담배 끊기 어려운데 저희 아내 옆에서 좀 같이 살면 담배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남자들도.
음, 아유.
워낙 시부렁 시부렁 돼가지고 <laughs> 담배를 필 수가 없어요.
음. 맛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내가 저를 위해서 같이 이렇게 물을 따라서 먹고 있습니다.
음.
술 마신 것 같아요, 자기.
아, 진짜?
<laughs>
근데 그런 느낌이 들어, 이걸로 먹으면.
술꾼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이 조합.
아니, 이거는 못, 못 지나치지.
이거 진짜 미친다, 미쳐.
아니, 마늘 있어, 마늘도 먹어.
음, 오늘 뽀뽀는 안 할 거지? <laughs>
남들 앞에서 하는 척 하지 마. <laughs> 되게 윈도우 부부라니까? 아, 윈도우 부부가 아니라 쇼윈도우 부부. <laughs> 윈도우 부부. 무식해.
우리가 이제 결혼생활 십 년 차인데 자기는 나랑 이제 결혼생활 십 년 하면 뭐가 제일 다른 것 같아? 자기랑 나랑.
그 내 동생이 그랬잖아. 자기랑 나랑 성격은 다른데 성향은 비슷하다. 결은 비슷하다. 근데 성격은 진짜 다른 것 같긴 해.
그렇지.
성격이 달라서 많이 싸워요. 근데 이해를 하면 되는데 내가 좀 이해를 못 해주는 것 같긴 해.
자기 많이 이해를 못 해줘요.
왜?
<laughs> 너무 이해심이 없고 화가 폭발을 잘해요.
음.
<laughs> 제가 깝죽깝죽해요, 근데.
맞아. 자기가 말대꾸를 되게 많이 하고.
달려.
자기가 내가 무슨 말을 하면 거기에 토를 되게 잘 달아.
음, 맞아.
변명 같은 거. 어렸을 때 많이 맞았어야 되는데.
자기가 안 맞았어. <laughs> 내가 네가 더 맞았어야 했어.
자기 달려 금지령 내렸는데 왜 자꾸 달려해? 세 번 오늘 내가 보기엔 다 쓴 거 같은데?
내가 달려 삼 회 이용권 줘가지고 세 번 다 썼어?
세 번은 무조건 썼지.
얼쑤!
아씨, 하지 마.
얼쑤! 아내가, 아내 저한테 패배했어요, 패배.
내 거, 내 거 밀지 마. 내가 할 거야.
달려가, 달려를 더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쑤!
아, 하지 말라고 그냥. 되게 큰데?
자기 큰 거 좋아하지. 진짜 이런 게 행복이야. 맛있는 거 먹으면 소주 먹는 게. 저 옛날에는 술 마실 때는 그냥 술만 들이부었거든요.
왜?
그냥, 그냥 음식 같은 거는 그냥 별로고 그냥 취하고 싶어서.
왜?
지금은 이게 맛있는 거랑 같이 먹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행복, 진짜 행복, 행복. 얼쑤! 아내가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그냥. 말을 안 들어요.
아내랑 십 년 동안 살아도 아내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저는 <laughs> 저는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뭐 그런 일이 신경 쓸 일이 있으면 이걸 숨기는 건 아니지만은 그거를 말로 해가지고 풀리는 건 없다고 보거든요.
맨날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이렇게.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항상 여기는 옆에서 말로 해서 해야지 그걸 풀린대요.
음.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옆에서 계속. 아, 어떡하지? 아, 근데 저는 그걸 들으면 스트레스 받는 성격이고.
아, 맞. 그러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 못 들려, 자기는. 해결을 해주고 싶어 하잖아, 자기는.
그렇지. 음.
계속 좀 안 좋은 얘기를 하니까 뭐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이렇게. 나도 이게 내 단점인 걸 알고 있어.
몰랐어, 자기. 알지 않아.
근데 내가 풀려.
자기는 알지 않아. 나는 성격상 힘든 거는 입 밖으로 꺼내면은 더 힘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렇지, 그렇지. 자기는 아예 힘들다는 말 자체를 아예 안 해요. 근데 아내가 저 정신교육을 많이 시켜줘서 전 이게 아내 말이 다 맞는 것 같아서 아내 말 잘 듣는 거예요.
자기가 뭘 말을 잘 들어, 자기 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유, 안 듣는 건 없잖아.
자기 말 안 들어.
잘, 잘 들어. 일단 여기서 한 병 먹고 다른 데도 가볼 거거든요. 여기 맛집이 많아요. 그래서 다른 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톱 남겼네, 발톱.
발토도 먹을 거야. 일단 카메라 끄고.
아, 먹을 거야?
<laughs>
<laughs>
이거 먹으니까 바로 해장돼, 바로 해장. 아, 근데 너무 맛있었어.
어, 처음에 먹을 때 폭발력이 달라.
어. 맞아. 다, 다르긴 하지. 일단 우리 좀 먹긴 먹었으니까 이 차 가기 전에 한번 구경 좀 해보자.
좋아.
여기가 남문. <laughs>
뭐 동서남북이 있겠지만 뭐 그렇게 막 크진 않으니까.
어.
서문시장이 정말 크잖아.
서문시장 많이 크지. 아, 자기 서문시장 뭐 라이브 왜 또 서문시장을 들먹여.
어. 아, 아, 아. 아예 맞지. 대구에는 서문시장, 구미는 중앙시장. 아, 나 유명한 데 말고 내가, 내가 먹고 싶은 데가 있어.
어. 그리고 또 떡볶이 골목. 약간 일단 이 집 장사 잘 돼요. 섹시한 떡볶이.
<laughs> 역시 섹시해야 돼.
아내가 뭐 먹고 싶은 떡볶이가 있다길래 갑니다.
음. 항상 지나가면서 난 여기서 먹어보고 싶었거든.
음.
계좌이체 되는지 물어볼까?
어, 물어봐.
혹시 계좌이체 돼요? 튀김 뭐 먹을래?
고추튀김.
꼬치튀김 하나, 오징어.
응, 응, 응.
오징어 두 개 먹을까?
하고 떡볶이랑.
떡볶이 일 인분이랑 주세요.
자기가 떡볶이 제일 좋아하잖아. 완전 떡볶이 킬러입니다, 킬러. 나는 솔직히 난 떡볶이보다 튀김에 이 국물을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
음.
떡볶이 달달구리 떡볶이입니다. 어.
아니, 같은 걸 먹는데 <laughs> 이렇게 온도 차이가 있어.
아니, 안 뜨거워.
난 약간 뜨거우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사람 불편하지 않아?
음, 이, 일단
근데 자기는 뜨거우면 아이 뜨거워 아, 뭐 이러니까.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해. 응. <laughs> 아, 그 정도까지 안 했어.
나는 약간 이렇게 시원함으로 승화시키잖아. 음. 밀떡 사이에 왜 쌀떡이 있지?
아, 살짝, 어, 난 쌀도 더 좋아해요. 아, 잘 먹어.
<laughs> 불편하고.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음, 좋다.
오늘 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외에서 먹으니까 너무 좋네.
지금 날씨가 진짜 딱이야. 오뎅 하나 먹어야겠다. 이모님, 저희 오뎅 하나 먹을게요. 뭐 오뎅 진짜 커.
어, <laughs> 오뎅에 미친 여자가 여기 있어요. <laughs> 아.
<laughs> 아니, 그런 쌍스러운 말을 좀 삼가해줘.
제가 오뎅 최고 기록이 몇 개야?
아니, 열 개는 먹지.
저는 또 오뎅 그렇게 안 좋아해.
아니, 진짜.
<laughs> 이거, 이거, 이거 튼실한 거, 이거 고추 튼실한 거 이거 튀겨가지고 먹으면 맛있잖아.
내가 튼실한 걸 잡았어. 튀김만은 내가 튼실한 걸 잡았나.
<laughs> 근데 튼실한 거 잘 고르면서 왜 다른 건 잘 못 골라?
먹어.
아이씨, 쓰레기를, 쓰레기를 갖다 밀면 어떡해.
좋아하잖아, 원래. 거짓말 치고 있어. 진짜 프로 정신은 있긴 해.
음.
우리 장사할 때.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남기고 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왜 남기고 가는지 분석하기 위해서 남들이 먹다 남긴 것도 먹더라고.
음. <laughs> 왜 남겼는지 궁금한 거야. 일단 이 사람이 왜 남겼을까? 이게 맛이 있을까 없을까? 그게 궁금한 거야.
근데 약간 프로 의식이 보였어, 나는 그때는.
아, 있지, 있지.
그거는.
저희 더럽지. 근데 궁금한 마음이 더 크니까.
그러니까 잘 되려고 하는 마음.
어, 잘 되려고 하는 마음에.
그거 봤을 때 좀 약간, 아, 이 사람 프로다.
멋있었어?
프로다 싶었는데 이제 그 장사 안 하고 다른 음식점에 가도 보니까 이게 습관이더라고.
<laughs> 어.
다른 사람들이 남기고 간 거 있지. 약간 군침 흘려. 이상한 변태야.
버리는 게 아깝잖아.
근데 그렇다고 먹진 않는데.
근데 그 이게 장사할 때 습관이 된 것 같아. 이게 배불러요?
아니야. 어. 아, <laughs> 여기 있네. 여기 있어. 계좌번호가 딱 있어.
아니, 아니, 예민해. 시장이요.
어?
되게 예민해.
뭐가?
뭔가 없을까 봐. 지금 다 있어요.
아, 옆에서 계속 깐죽깐죽거리네, 진짜로. 모른 척 하려더니. 어?
영상에 불 같은 거. 얼마, 얼마 나왔어요, 여기서?
어, 물어볼게요.
얼마 나왔어요? 아, 오천, 아.
오, 네, 봤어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어.
너무 저렴하다.
다시 삼 차로 가보겠습니다. 삼 차. 저희가 또 가려고 하는 국수 골목입니다. 국수 골목. 아, 사람들 벌써 많다, 이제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그럼요. 점심시간입니다.
음, 삼 차로 진주국수 왔습니다. 아, 여기 여섯 시 내 고향이 나왔네.
참 있어요.
네.
아, 아, 기다릴 수 있어요. <laughs> 네, 천천히 하셔야 돼요.
블로그에 봤지 그냥. 진주국수 치면 난리가 나지.
아, 진짜요? 여기에 대박 터져가지고 좋지 않아요?
뭐라고?
<laughs> 아, 몸, 몸이 힘드시죠?
좋기는 더 힘들다 그냥. 좋긴 좋지.
아, 그렇죠.
잔치 하나 비빔 하나야.
예.
그러니까.
여기가 그 지금 대박이 터졌대요, 지금. 대박.
아, 오늘 유명해, 여기 유명해. 그러니까 나도 바로 여기 말했잖아.
아, 진짜?
유명한 곳이 유명한 곳.
난 왜 몰랐지?
그러니까 제가 좀 찾아보니까 저도 원래 국수는 안 먹고 국밥 종류를 먹었는데.
내가 잘 안 찍어주기도 할 때 있는데
아유, 고맙네요, 찍어주셔서. 혹시 술은 파나요?
술은 안 팔지.
아, 아, 맞네요.
아, 아, 하기야, 맞네.
회전율 때문에. 그래서 족발집에서 한 명 더 먹고 올걸. 안 그래도 아꼈거든.
어, 오늘 자기도 모르게 술을 좀 작게 먹었네.
오늘 술 먹는 데이. 그러면 뭐 일단 이렇게 뭐 국수랑 해장하고 마무리해야지 뭐.
하고 또 뭐 돌아가야 또 먹어봐. 한번 술 주정뱅이처럼.
아, 아, 뭐 그냥 뭐 먹는 거지 뭐.
당신 몸도 왜소한데 많이 먹겠네.
저요?
키가 백칠십오야 키가.
키가 왜소하긴 백칠십오예요.
<laughs> 난 키가 귀엽지.
<laughs> 남편은 저보다 작아요.
아니 남자들은 상관없어.
<laughs>
능력만 있으면 돼.
아.
능력이요?
<laughs>
돈만 잘 벌면 돼. 앞으로 보일 수 있잖아. 생각을 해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어머님이 너무 잘 버실 것 같아, 돈을. 남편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있잖아. 마음 먹기 달렸어. 앞으로 우리 남편은 돈을 많이 벌 거다 생각하면 돈 버는 거야.
어, 약간 무시하지 말고, 약간
아.
내 말이 돈이야.
말을, 어.
응.
말, 말이라 또 돈 너는 잘 벌 것이야.
그렇지, 그렇지. 맞아. <laughs> 그렇지.
<laughs> 대박 날 것이야.
너라는 말 그걸 빼야 돼.
아,
맞아, 너랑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재수가 없어.
아,
재수가 없다고?
남편한테 너라는 말 하면 안 돼.
<laughs> 그렇지.
어, 한 살 연한데 그래도.
에이, 하늘 연하도 남편은
연하라도 뭐 다섯 살도
어,
남편인데.
남편이지.
어,
오늘 많이 알려주세요, 오늘. <laughs> 아니, 자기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아니 내가 남편을 존중함으로써 내, 내가 더 높아지잖아.
부족해.
참 좋다.
어, 너무 좋다.
네.
너란 말도 하지도 말고.
연하, 근데 딱 봐도 연하인 게 너무 티나서요. 그냥 말해야 돼. 너무 티나.
너무 자기 고집이 세. 그냥 아니라고 하면 아닌 거지.
아니, 봐봐요. 너무 애기같이 보이잖아.
왜 이렇게 고집이 세. 사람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
그게 중요한 거다.
사람이, 사람이 괜찮아야지.
그렇지.
자기님, 돈을 많이 벌게 될 것이에요.
오랜만에 시장 오니까 너무 재밌다.
사장님이 나보고 왜소해 보인다고 많이 먹을 수 있겠냐고.
<laughs> 처음 들어보는 말 아니야? 왜서 보인다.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
<laughs>
<laughs>
일어나서 봐.
아니, 키가 엄청 커요.
일, 일러서 봐.
거인이에요, 거인. <laughs> 별별 거인이에요, 거인. 엄청, 엄청 크시죠?
그죠? 어. <laughs> 많이 놀라시.
잔치국수랑 이제 비빔국수 나왔어요. 여기, 여기 워낙 맛집이라 가지고 지금 <laughs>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비빔국수랑.
빨리 먹어봐.
자, 시원하게 비벼줘봐.
다 비벼져 있어.
아, 다 비벼져 있어.
다 비벼져 있어.
아, 이거 다 비, 비빔국수가 그냥 다 비벼져 있구나.
어, 어.
아, 양이 너무 푸짐해.
양이 많긴 하네.
가격이 이제 비빔국수는 칠천 원, 잔치국수 육천 원.
칠천 원.
우리 지금 맛집으로 와왔어, 지금.
예, 가게.
그러니까.
좀 이따 지금 그, 그렇게는 못 해놓고요. 사람이 계셔야 되고 미리 해놓을 순 없어요. 잘 잡섰어요. 내 미리 맛이 있지, 있지. 상당히 피로지.
음.
보시고
어때요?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맛.
음.
들어가시고 들어가요. 여기 누가 온다며. 어, 곧 들어가.
차를 여기 오려고 했는데 여기 술을 안 판다 해가지고 그냥 음식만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아, 지금 아쉬워.
맛이 있어.
<laughs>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양이 진짜. 우리 밥을 먹고 왔잖아.
밥으로 따지면 삼 차째지, 삼 차. 장사 너무 잘 돼요.
음. 근데 사장님 말씀해 주셨어. 아무리 하려고 해도 운이, 운도 따라야 되고.
음.
맞지? 그리고 우리 싸우면 안 되고.
여기 이 배추가 너무 맛있다.
음.
배추가. 배, 배, 얼갈이, 어, 얼갈인가?
이게 뭐지? 얼갈인가? 음. 얼간이가 아니고 얼갈이.
그러니까 얼갈이. <laughs>
<laughs> 자기 얼간, 얼간이라고 안 했어?
자리 없어요. 아직 나와야 돼가지고.
아니, 얼갈이 됐어.
아, <laughs> 난 또 오해했네. 여기에 강호동도 왔었대요.
유명한 분이 많이 온 것 같아요.
호동이, 호동이 이랬어, 사장님.
그러니까 <laughs> 거의 이처럼, 아, 아들처럼.
<laughs> 아들, 아들. 유튜버, 유튜버 부부.
응?
<laughs> 소개해 주셔가지고.
아, 홍보해 주셨어.
<laughs> 우리 되게 부끄러움 많이 타는데.
이제 너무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빨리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
음. 배불러.
사장님 만 삼천 원 맞죠?
국수 좋아하는 사람이 다 먹는 것 같아.
어, 국수 맛있지. 아, 배부르다 근데.
아, 진짜 너무 배불러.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맛집을 찾아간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한 잔 시장에서 데이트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한 게 맛집을 가니까는 술도 못 먹어.
음, 데이트하면 주저, 주저리 떠들고 이런 건데.
<laughs> 나온 김에 이제 구미 시내를 한번 구경하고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뭐, 오늘 난 솔직히 무침 족발이 다 정말 맛있었거든.
아, 진짜 맛있었어.
술 먹기도 딱 좋았고.
아, 무침족발.
무침 족발 진짜 미쳤어.
거기에서 자기 두 병 먹었어야 돼.
맞아. 그래도 아쉽다.
지금 한 병 먹어가지고 되게 아쉬운 상태 아니야?
아, 그렇지. 그래도 오늘 족발도 맛있게 먹고, 떡볶이도 맛있게 먹고, 뭐 국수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거의 지금 너무 지금 배가 불러.
맞아. 너무 배가 불러.
좀 운, 운동해야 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오늘 뭐 술은 많이 못 먹었지만 그래도 뭐 음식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얼마 들었어?
돈은 뭐 계산 안 해봤어요.
응.
어차피 아내가 쏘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냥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다음에 봐요. 안녕. 오늘 아내 뭐 보고 옷도 사러 왔어. 옷도. 거인의 픽, 거인의 스타일 오늘.
응? 아, 그냥 사이즈 위주로 찾아요, 저는.
맞아.
<laughs>
큰 게 있냐 없냐 그거부터 물어보잖아.
아이고.
<laughs>
오늘은 이게 제, 제일 커 보여요. 이게 제일 커 보여요.
음, 오늘 이게 제일 커 보인다. 그냥 커 보이면 사는 거야.
어때요?
어, 좀 괜찮아. 아줌마 같지? <laughs> 아, 괜찮아.
<laughs>
나쁘진 않아.
아, 좀 그럴 수 있어. 자기는
맨날 바지를 똑같은 걸 보더라, 자기는.
바지 사는 걸 되게 이해 못해, 자기는.
아니, 그 똑같은 바지를 매일 몇 개를 사. 약간 국어 선생님 스타일.
<laughs> 되게 막 사기 싫게끔 계속, 어.
<laughs> 사실 돈을 못 쓰게 막고 있습니다. 이거 좋네.
이것만 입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강남 클럽 스타일.
여기다 뭘 입어야 되는데요?
입어야지, 뭐를.
<laughs>